예, 수고들 많으십니다. 어, 한수원 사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권칠승 의원님께서 질문하셨던 원전부지 최대 지진 조사 연구 용역, 이 그 용역 결과 보고서 이 보고서입니다.
예.
어, 이 자세한 건 제가 오후 질의 때 하기로 하고요. 한 가지만 먼저 좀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용역 결과 보고서가 지난번 우리 더불어민주당 원전안전 특위할 때 당시에 사장님이 못 오시고 우리 김범년 부사장님 오셔서 네.
네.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허가 과정에서 지진평가는 이 용역 결과 보고서를 그 토대로 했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예.
그 부분은 여전히 그 사실관계 정확한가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그 아까 뭐 수치상의 오류뿐만 아니고요. 여기에 보면은 활성단층의 양산단층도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역사지진과 계기지진의 범위를 규정상으로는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하게 되는데 이 규정까지도 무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내용은 오후에 다시 자세하게 좀 보-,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방사선 관리구역 관련해서 좀 질의를 좀 드릴게요. 방사선 관리구역 뭐 잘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원전의 안전관리에 대단히 중요한, 그리고 법적으로도 원전관리법에 그 규정이 있는 부분인데, 일단 영상부터 먼저 좀 보시겠습니까? 이게 영광 한빛 원전 사 호기 그 지역 분리대 출입 게이트입니다. 방사선 관리구역의 출입 게이트입니다. 방금 그 지금 이 직원이 이제 용역회사 직원인데요. 이 방사선 관리구역의 출입 관리를 하고 있는 직원입니다. 그 직원이 지금 보시면은 무단으로 넘어오기도 하고, 또 다른 영상을 보면은 손에 뭘 들고 나오기도 합니다. 개척기를 들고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그, 이 부분은 이제 뭐 원전 운영 절차서에 보면은 당연히 이건 위반사항인데, 사장님 이게 경미한 위반사항입니까? 아니면은 중요한 위반사항입니까? 원전 운영 절차서에 보면은 이 방사선 팔, 팔일일공에 따르면 이게 경미한 사항, 중요한 사항 구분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현행 규정에는 경미한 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저 출입관리 기록을 안 하고 나오는 경우, 소위 에이디알을 놓으면은 이제 방사선 계측이 나오는데 그걸 안 하고 나온 경우에는 경미한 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역 분리대 통과 절차를 미준수한 것 준수하지 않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영광원자력 삼 발전소 운영 절차서에 보면 똑같은 방사선 팔일일공 방사선 관리구역 출입 규정과 관련해서 중요한 위반 사항에 지역 분리대 통과 절차 미준수가 중요한 위반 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방사선 관리구역의 출입 게이트를 정해진 절차대로 통과하지 않는 것이 경미한 위반 사항이다라고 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떻게 방사선 오염이 있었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무단으로 출입을 했는데 이게 경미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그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
어, 이 제도는 이제 그 방사선 관리구역에 들어갔다 나오는 사람들이 방사선에 얼마나 오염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이디알을 놓고 나오게 되어 있는데 그걸 기록 안 한 거에 대한 것, 것만 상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넘어오는 것이 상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미한, 좋습니다. 경미한 사항이라고 하셨으니까요. 네. 경미한 사항일 경우에 위반 조치, 위반 시에 조치를 어떻게 하게 되어 있습니까?
어, 여러 위반자 교육 뭐 등등 저희들 나름대로의 그 조치 절차가 있습니다.
방사선 안전규칙 위반 보고서, 경미한 사항이라도 작성하게 되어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오 번 위반 내용의 경미한 사항, 중요한 사항 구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항만 보고서를 작성, 작성하는 게 아니라 경미한 사항이라도 기재하고 보고서를 남기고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그 이후에 후속 조치를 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 보고서, 이번 사건에 대해서 보고서가 남아 있습니까?
예, 이번에 아마 이, 저, 보고서가 남아있지 않은 걸로 보고 들었습니다. 잘못된 상황입니다. 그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 이제 방사선 관리구역 그 출입 절차 관리와 관련된 부분인데, 어, 한수원과 이 문제를 놓고 뭐 이, 그게 뭐 개인의 일탈로 볼 수도 있고요. 근데 현장의 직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일탈이 아니라 이게 이제 그 급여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찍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무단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태반, 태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구역 출입 절차 관리가 훨씬 좀 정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같은 당일도 마찬가지고 이후에도 이런 위반이 이 하나만 있었다고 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기록도 남아있죠. 보고 위반, 위반 이후에 어떻게 조치되어 있는지 그 과정도 남아있죠. 이런 식이라면은 방사선 관리구역이 제대로 관리되고 있는지 출입 절차가 여기에서 국민들이 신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좀 철저하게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영광 한빛 원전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원전에도 이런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지 그렇게 해서 철저하게 전체 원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점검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이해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뭐 봉급을 더 받는다 이런 거는 뭐 그 자주 나온다 해서 더 주는 게 미미하기 때문에 아닌데 몇 가지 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저, 저희들이 외부 용역을 주다 보니까 외부 용역에 이제 상시근로 문제 등등하고 같이 맞물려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전반적으로 어, 재검토하고 재발 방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기록이 남겨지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죄송스럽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